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인천에서 태어난 아동에게 십팔 세가 될 때까지 매달 일정 수당을 현금으로 지원하는 일억 플러스 아이드림 저출산 정책이 오 부 능선을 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신항 화물차 주차장 부족 문제가 임계점에 왔다는 지적과 관련해 인천지방해양수산청과 인천항만공사가 대책 마련에 나섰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더불어민주당이 남동구을 서구병 선거구를 마지막으로 후보 경선을 마무리 지으면서 인천 지역 사일공 제이십이 대 총선 여야 대진표가 완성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여성가족부에서 매년 추진하는 여성 친화도시 사업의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항만공사는 인천신항 화물차 주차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부터 인천신항 항만배후단지 이 다시 일 단계 부지에 천오백팔 대의 화물차가 이용할 수 있는 임시 화물차 주차장을 운영해왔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부지에 인천신항 인근 해역을 준설한 토사가 매립될 예정이어서 이달 말이면 문을 닫을 처지에 놓였고, 인천해수청과 인천항만공사는 화물차 주차장 운영 시기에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대체 화물차 주차장이 마련될 때까지 준설토 매립 공사를 늦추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최근 준공된 인천신항 배후단지 일 다시 일 단계 이 구역에 새로운 임시 화물차 주차장을 만들기로 했고, 이 주차장은 기존 임시주차장 이용 차량을 모두 수용할 수 있는 규모로 올 하반기 중 조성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여성 친화도시 조성은 이천십 년부터 양성평등 기본법에 따라 시행되는 사업으로 지역 정책에 남녀가 평등하게 참여하고 여성의 역량 강화와 돌봄, 안전이 구현되도록 기초자치단체에서 실행하는 지역 여성정책의 모델로 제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여성 친화도시로 지정돼도 여가부에서는 별도 국비 지원을 하지 않고 시가 자체 예산을 들여 여성 친화도시 군구 특화 사업을 진행할 뿐이라고 전했습니다. 여성 친화도시는 여성가족부에 인증하는 명칭일 뿐 별도의 예산 없이 사업을 실효성 있게 진행할 수 없고, 시 역시 여성 친화도시를 유지하는 데 여가부 도움이 필요하다는 의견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